다음 장소는 이제 페니가 입사를 했잖아요.
네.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데 크리스마스 즈음인 12월이었어요. 짠짠짠짠 그런 크리스마스. 이제 페니랑 같이 1층에서 일을 하고 있는 웨더 아줌마는 이 백화점 크리스마스 장식을 해야 되는데 작년에 늦게 주문을 해서 장식을 제대로 못한 거죠. 올해는 빨리 해야겠다 약간 이런 마음에 난 이걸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일단 달러구트 제작자들의 모임이 있어요. 거기 초대를 받은 거죠. 정기 모임, 정기총회 약간 이런 느낌. 이제 달러구트와 동행인을 한 명 데려가야 되는데 매번 웨더 아줌마랑 갔던 거예요. 페니는 거기 가고 싶은 거야. 이 대제작자들 만날 기회가 생긴 거죠. 제가 대신 가도 돼요? 그랬더니 당연하지, 너가 가! 막 이러고 달러구트한테 얘기했더니 좋다, 가자! 그래서 이제 가요. 둘이 출발하는데 달러구트가 이상하게 무슨 장화 같은 걸 신고 오는 거죠. 뭐지? 저 옷에 웬 장화? 했는데 내려서부터 설산을 걸어서 올라가게 돼요. 펜이랑 달러구트랑 설산을 막 올라가면서 이 산꼭대기에 있는 그 설산 중턱에 있는 니콜라스라는 사람의 집에서 이 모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니콜라스의 집에 이제 막 걸어가거든요. 그래서 꼭 이렇게 걸어가야 됐어. 여기
다들 근데 등장인물들이 외국분들이시네요.
왜냐면 이게 정확하게 인물이 묘사가 잘 되진 않지만 약간 아시아계와 외국계가 다 섞여 있어요.
음,
떠난 사람들의 꿈을 만드는 도제라는 분은 한국 사람인 것 같은 게 약간 도포자락을 휘날리면서 약간 도인 같은 느낌으로 나타나거든요.
음,
되게 멋있는, 그죠?
음.
바위 위에서 이렇게 뒷짐지고 이렇게 도포자락 슉 휘날리며 저를 멀리 하십시오 뭐 이런 거. 어쨌든 뭐 그렇게도 나오고 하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우리는 니콜라스의 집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이게 산속에 있잖아요, 정말. 아 근데 여기서 또 이 창이 정말 버릴 게 없어, 버릴 게. 얘기할 게 너무 많아. 어떡해. 어? 아니 산속에 있잖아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막 모여. 근데 그 막심이라는 악몽을 꾸게 하는 제작자가 있다 그랬잖아요. 페니가 내가 빨리 얘기해야 돼요, 이제. 뭐냐, 길게 얘기를 하면 시간이 없거든. 짧게 빨리. 페니가 막심의 제작소를 한번 방문을 해봤었거든요. 막심이 페니한테 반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거기 제작소에 그 정기총회 원래 나타나지도 않는데 나타났어. 그리고 은근히 페니 옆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먹을 것도 챙겨주고 막 페니가 어머 이런 거 되게 잘하네요 칭찬하면 막 자기도 따라서 막 그런 거 하고 있고 막 이런 그런 씬도 있는데, 저는 이 니콜라스 집이 여러분 엄청난 스포가 여기서 나옵니다.
12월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꾸는 꿈이 뭐겠어요?
산타 할아버지. <laughs> 어,
맞아요. 니콜라스는 산타 할아버지거든요. 아이들이 이제 꾸는 꿈을 만들어주고 막 이러는 역할을 하고, 옛날에는 루돌프가 배달했는데 이제 세상이 좋아져서 꿈백화점에서 알아서 배달해주고 막 이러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막 모여서 모든 제작사들이 여러 가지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중에 노쇼에 대한, 요즘 사람들이 꿈을 예약해놓고 잠들지 않아서 나타나질 않는다, 약간 이런 것도 있고, 달러구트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거는 잘 생각해봐라. 아주 명확한 문제다. 사람들이 꿈보다 더 재미있는 게 현실에 너무 많으니 꿈을 안 꾸는 거다. 잠을 자지 않는 거고. 그러면 그것보다 더 재미있는 꿈을 만드시면 되죠. 얘기를 하면 어이없게 회의가 끝나요. 이런 막 회의도 하고 모임을 갖고 하는 장소가 이제 산타클로스의 집이고, 여기에서도 많은 얘기가 나오는데, 그 매년 12월마다 그 세계에서는 그랑프리 시상식이 있어요.
음,
그래서 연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12월에 많이 팔린 꿈이 유리하단 말이야. 대상을 받는데. 12월에 판매 왕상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
음,
근데 거기에서 늘 십몇 년 동안 니콜라스, 즉 산타 할아버지가 1위를 했단 말이에요. 올해 판매왕은 누굴 것인가? 얘를 두두두두두두 이제 막 이러는데, 페니는 산타 할아버지도 좋은데 다른 제작자를 응원해요.
음,
애니모라 반초라는 제작자가 받아요. 그 제작자는 어떤 사람이냐면 동물을 너무 좋아해서 산속에서 살고 있는 꿈 제작자인데, 동물이 꾸는 꿈을 만드는 제작자거든요. 반초가 만드는 꿈들은 연말에 반려동물을 집에 두고 다 나가잖아요. 연말 약속이 워낙 많잖아요.
음.
주인을 기다리면서 할 수 있는 건 대부분 자니까 는 동안 사는 꿈들. 그래서 막 행복하게 산책하는 꿈부터 시작해서 되게 막 여러 가지 꿈을 만들어 줬거든요, 애들에게. 그래서 그 꿈이 올해는 가장 많이 팔렸고, 그래서 1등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뭔가, 아, 진짜 여기 봐봐요. 눈 오면 진짜 예쁘겠죠. 저기가 다 소복소복소복소복소복 샤라락 이러면 샤라락 진짜 예쁘겠다. 이 겨울에 와서 진짜 찍어봐야겠다. 눈이 왔었어요, 이러니. 니콜라스 집에서 나누는 얘기들도 다 너무 좋고 재밌어요. 그리고 생각해봐. 산타라니! 그래서 내가 이거를 꼭 편집을 빨리 먼저 해서 12월 크리스마스쯤 우린 이 달러구트 백화점을 올리는 거예요.
올해 크리스마스 선물 뭐 받고 싶으세요?
<gasps> 사실 선물보다는 포근포근 따끈따끈한 느낌의 그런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다?
핫팩을 손에 쥐고 있으면, 양손에 쥐고 있으면 등에도 하나 붙이고.
또 실물책을 볼 때랑 모바일 책을 볼 때랑 또 다른 거예요. 아무래도 모바일이니까 좀 더 편하게 보게 하려고 하는 건지 중간중간 막 볼드체로 돼 있는 것들도 있고 막 이렇게 읽다가도 이런 식으로 보게 되고, 이제 보여줄까요? 이렇게 폰트가 조금 다르거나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게 재밌는 거예요. 또 책 특유의 정감 이런 거는 좀 떨어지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 보이고 편리한 거는 아무래도 모바일 책도 좋은 것 같아요.